마태복음 9장 18절, 9장 18절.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원이 와서 절하고 가라되 내 딸이 당장 죽어 싸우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으소서. 그리하면 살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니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몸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가라사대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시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그 관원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선호하는 무리를 보시고 가라사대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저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가실새 두 소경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가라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소경들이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저희 눈을 만지시며 가라사대 너희 믿음대로 되리라 하신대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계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게 하지 말라 하셨으나 저희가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전파하니라. 저희가 나갈 때에 귀신들로 벙어리 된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벙어리가 말하거늘 무리가 기히 여겨 가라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때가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가라되 저가 귀신의 왕을 빙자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예수께서 모든 성과 촌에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인만히 여기시니 이는 저희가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유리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여기까지. 대신 다 썼죠? 여절해 봅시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이제 공부합시다. 18절 읽어보라고. 18절부터. 이거 한 직원이 와서 절하며 가라되 내 딸이 당장 죽었사오나 오소서 그 몸에 손을 얹어서 그리하면 낫겠나이다. 마가복음 5장 22 회당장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이란 말이 관원이 내 딸이 당장 죽었사오나 오소서 그 몸에 손을 얹으소서 그리하면 살겠나이다. 딸이 죽었는데 예수님 오셔서 손만 얹으면 낫겠나이다 하고 믿었단 말이에요. 19절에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니 20절 길가에서 일이 하나 생겼어요. 야이로네 집으로 가는데 길 갈 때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옷가를 만졌습니다. 왜 만졌어요? 얘는 그 마음에 그 옷만 만져도 낫겠다고 믿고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하나님 오시니까 자기 혈루증이 나을 것을 믿고 와서 겉옷을 가만히 만졌습니다. 마가복음에 보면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 마가 5장 뭐라고요? 누가 내 옷을 만졌나 그랬어요? 30절 보라. 예수님이 뒤로 가서 몰래 가만히 예수님의 겉옷자락을 만졌습니다. 병이 즉시로 나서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아시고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고 물어봤단 말이에요. 그러나 제자들이 말했어요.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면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무리가 에워싸서 미는데 그건 누가 손대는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렇게 말한 거예요. 예수께서 그 행한 여자를 보시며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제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떨며 와서 그 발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다 말했다고 그랬습니다. 그건 왜 가만히 와서 만졌겠죠? 왜 가만히 와서 만졌어요? 예수님의 옷을.
그 혈루증으로 앓는 것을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나을 걸 믿고 몰래 가서 예수님의 옷을 뒤로 가서 만졌는데 즉시로 나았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알았어요? 네. 만질 때는 몰랐지만 만진 다음엔 알았단 말이에요. 어떻게 알았죠? 능력이 그 사람에게로 가서 고쳐진 걸 예수님이 알았단 말이에요. 아, 이거 누가 만졌느냐? 그네 누가 만진 거, 왜 물어봤죠? 예수님이 고쳐준 거 자랑하려고? 예? 믿음을 보기 위해서. 또 그다음에 가만둬둬서 날 건데 다 나는데 벌써. 그걸 왜 물어봤나 말이에요. 예? 은혜를 받은 다음에는 그 믿음을 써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병이 나았는데 이제 가만히 돌아가면 그 믿음 쓰는 게 못 돼요. 자기가 나았다고 하고 감사하고 은혜 받은 다음에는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는 또 그것을 숨기면 안 됩니다. 감사하면서 사람 앞에서도 은혜 받은 것을 증거하는 일, 이게 중요하답니다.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 예수님에서 능력이 나가기 때문에 아시고 물어봤어요. 그 여자가 그냥 둘러보니까 숨길 수가 없어서 예수님 발 앞에 와서 엎드려서 자기가 몰래 만진 것과 병이 난 것을 와서 고백을 했습니다. 이렇게 은혜 받은 다음에는 숨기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 다 그대로 나타내고 그대로 감사하고 그래야만 바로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은 다음에 감사하는 믿음 가져야 되고 믿음을 써야 됩니다. 또 사람에게도 사람을 통해서 은혜 받은 다음엔 거기에 대해서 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숨기고 돌아가 은혜 안 받은 태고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은혜 받은 걸 다 빼앗아가요. 도로 병 난다고. 감사하는 마음을 늘 가져야 된다는 거. 그 예수님이 이런 말했어요. 22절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가라사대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시로 구원을 받으니라. 이제 영적 영혼의 구원을 받았어요. 이렇게 믿음을 쓰니까 육신의 병 처음에 나았지만 이제는 영혼의 구원을 받았습니다. 믿음을 쓰면 점점 영적 구원으로 이게 전개돼 나가는 거예요. 점점 큰 구원.
점점 죄에서 나오고 하나님 앞에 합당한 자가 되어 나갑니다. 믿음을 쓰고 감사하고 이게 나가면 점점 구원을 이루어 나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23절, 저들이 비웃더라. 야이로의 집에 들어갔습니다. 야이로의 집에 들어가니까 피리 부는 자들과 선화하는 자들이 거기 들어와서 피리 불면서 떠들어댄다는 거예요. 그때는 사람 죽으면 와서 피리 불고 또 곡하는 사람도 오고 그런 시대예요. 피리 불면서 떠들썩하는 사람, 죽었다고 떠들썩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24절에 가라사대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저들이 비웃더라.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사실은 죽었는데 예수님은 잔다고 그랬어요. 믿는 사람은, 예수님과 죽은 사람은 죽은 것이 아니고 자는 거예요. 왜 잔다 그러냐면 자는 사람은 생명이 없어진 게 아니고 생명이 그냥 있는데 세계만 바꿔졌다는 거야. 이 세상에서 저 세상으로 와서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잔다고 하는 거고, 또는 다음날 아침에 깨어날 것, 예수님의 재림하는 날 아침에 부활할 것을 전제로 하고 나가기 때문에 잔다고 그랬습니다. 잔다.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니까 저들이 비웃더라. 다 죽었는데 잔다고 하니까 비웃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25절, 무리를 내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온 땅에 퍼지니라. 마가복음은 몇이요? 마가복음 아까 5장 40절, 저희를 떠드는 사람들, 곡하는 사람들을 다 내어보낸 다음에 그 부모를 데리고 부모와 함께 한 자들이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갔다고 그랬습니다. 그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고 제자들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41절에 그 아이 손을 잡고 가라사대 달리다굼 그랬단 말이에요. 달리다굼이 무슨 말이에요? 그랬어요? 무슨 뜻이에요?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소녀야 일어나라. 아, 손을 잡고 말하니까 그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 12살이다.
처녀야 일어나라. 그러니까 벌딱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 말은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능력이 있어요. 일어나라 하면 일어나는 겁니다. 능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 몇 살 나시요? 예. 즉시 일어나서 걸어갔는데 사람들이 크게 놀라서 예수께서 이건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고 경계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 한마디로 죽은 사람을 벌떡 일으켜 세울 수 있는 능력이 계신 예수님이시에요. 예수님은 생명이신 것을, 부활이요 생명인 것을 증거해 주기 위해서 이 아이를 살렸습니다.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에요. 다시 살릴 수 있는 예수님, 생명이 되신 예수님인 것을 알게 하려고 살렸다는 거예요. 그 소문이 온 땅에 퍼지니라. 27절 소경, 예수가 거기서 떠나가실새 두 소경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가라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부르짖었습니다. 마가 10장 46절에서부터 좀 보라고. 마가 10장. 이건 소경 바디매오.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이에요. 오늘 여기 있는 사람은 소경 바디매오가 아니고 별개의 사건입니다. 소경 둘이 나와서 예수께서 둘이 나오거늘 따라오며 소리질렀지요. 소리질러 가라되 다윗의 자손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부르짖는데 28절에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소경들이 나오거늘 집에까지 따라왔단 말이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그러니까 사람들이 미안했어요. 주여 그러하겠다 믿습니다. 눈 뜨게 해줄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29절에 이에 예수께서 저희 눈을 만지시며 가라사대 너희 믿음대로 되리라 하신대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너희 믿음대로 되리라. 예수님이 그 눈을 만지 말씀하니까 그 눈들이 곧 밝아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밝아졌습니다. 예수님은 영적 소경의 눈을 밝혀주시는 예수님이십니다. 그걸 알게 해주기 위해서 영적 소경을 밝혀주는 것을 알게 하려고 육신의 소경의 눈도 밝혀줬어요.
그 눈들이 밝아서 보게 됐습니다. 네 믿음대로 되리라 하니까 30절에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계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게 하지 말라 하셨으나 저희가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더 그 온 땅에 전파하니라. 그 이적을 행하고는 나가서 알게 하지 말라고 늘 그랬는데 야이로 딸 살린 다음에도 그러고 또 여기 소경 고친 다음에도 그랬단 말이에요. 왜 알게 하지 말라고 그래갔죠? 이거는 하나님의 일에 이 방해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자꾸 나와서 알게 하면 바리새인들이 시기가 나서 방해가 더 많아지가시니까 그래서 알게 하지 말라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엔 그리스도의 사역을 완성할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이 그리스도의 사역 완성인데 그 완성된 다음에 이 그리스도의 이 사역을 알게 하려고 그래서 알게 하지 말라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32절 귀신 들려 벙어리 된 자를 예수께 데려왔다는 말이에요. 예수께서 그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그러니까 벙어리가 말하거늘 우리가 기히 여겨 가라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때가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가라되 저가 귀신의 왕을 빙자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예수님은 이 마귀를 쫓아내시는 예수님이에요. 귀신도 마귀인데 마귀는 예수님에게는 말씀 한마디로 다 쫓아낼 수 있어요. 이런 능력이 있는 예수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34절 바리새인들은 뭐라고 비방했지요? 예수님이 귀신의 왕을 빙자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이렇게 비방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쫓아냈는데 죄만 더욱더 짓게 됐어요. 35절 예수께서 모든 성과 촌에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두루 다니며 여러 회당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천국 복음을 전파하고 모든 병자들과 약한 자들을 고치시니 고쳤다는 말이에요. 36절에 무리를 보시고 민망히 여기시니 이는 저희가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유리함이라. 무리들이 이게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유리하며 고생하는 것을 볼 때에 예수님이 민망히 여겼단 말이에요. 37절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추수할 것은 많이 있지만 일꾼이 적다고 그랬습니다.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하는 주인은 누구예요? 하나님. 하나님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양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유리하며 고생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양떼들이 바른 목자를 만나지 못해서 유리라는 건 떠돌이 하는 게 또 빙빙 떠돌이하고 고생하고, 양들이 먹을 꼴을 먹지 못하고 유리하며 고생합니다. 얼마나 불쌍한 양들이니까 예수님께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하나님께 청하여 일꾼을 보내달라고 하라고. 바른 일꾼이 제일 드물어요. 제일 귀한 게 바른 일꾼이. 바른 일꾼을 길러내서 양떼를 유리하는 양을 건져내는 것이, 이것이 예수님에게 있어서 가장 큰 일입니다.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일꾼이 없어서 이 양떼를 건져낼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학교를 세우고 하나님의 일꾼들을 길러내서 유리하는 양떼가 이 세상에 많은데 바른 진리를 찾지 못하고 방황하는 양떼가 많이 있어요. 또 이리에게 미혹돼가고 끌려가고 마귀에게 미혹돼가는 그런 양떼들이 많은데 이 사람들을 건져내는 일을 하라고 그랬습니다. 바른 일꾼을 빨리 보내주시고 또 빨리 길러서 추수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바른 일꾼이 나가서 일하면 양떼를 바로 인도할 수 있고 또 신령한 양식으로 바로 먹일 수 있습니다. 일꾼이 바로 못되면 양떼들에게 신령한 양식을 먹이지 못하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지 못해요. 양들이 방황합니다. 신령한 양식을 먹지 못하고 또 신령한 생수를 마시지 못하고 독초를 먹고 또 쓴물을 먹고 이렇게 돌아가는 양떼들이 많이 있어요. 바른 일꾼 길러내서 바른 교를 세우고 양떼들을, 유리하는 양떼들을 바로 인도하는 그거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일이고 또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다음 주날 여전은 10장 1절 해가지고 왔어요. 10장 1절.